여러분, 지금 이 집은 주목해보세요. 부산에서 앞으로는 보기 힘들 정도의 혜자스러운 분양가로 공급되는 고품격 주거타운. 부산 부동산의 심장 서면. 그 중심에서 만나는 프리미엄 랜드마크. 넘치는 개발호재와 완벽한 주거 인프라. 그 모든 것을 갖춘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 지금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온라인으로 좋은 집을 소개해드리는 요집어때입니다. 오늘은 부산 서면의 새로운 주거 명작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 단지는 지하 5층에서 지상 48층까지 아파트 432세대와 오피스텔 36실, 총 468세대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수요를 만족시킵니다. 위치는 부산 진구 부전동 677번지 1원에 건립되고 있으며 부암역 도보권에 자리 잡고 있어 초역세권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지하철 2호선을 이용하면 서면역까지 단 한 정거장, 세 정거장 거리의 국제금융센터도 빠르게 접근 가능합니다. 주변에는 롯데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부산시민공원 등 생활 인프라도 뛰어나죠. 교육 여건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도보거리의 부전초 인근의 항도중, 동성고 등 다수의 명문 학군이 있으며 서면 학원가도 가까워 교육에 최적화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미래가치, 확인하지 않을 수 없겠죠. 당사업지 바로 옆으로 범천철도 차량 정비단 이전 사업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전 이후 부지에는 일자리와 주거, 문화, 관광이 어우러진 4차 산업과 문화 콘텐츠가 융합된 도심권 혁신파크로의 탈바꿈을 준비 중에 있어 그에 따른 직접적인 수혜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밖에도 사업지 인근 곳곳에는 대규모 정비 사업도 진행 중에 있어 부산 원도심의 변화를 코앞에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 단지의 모집 공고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곳 단지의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약 1,950만원, 전용 84제곱미터 기준 약 5억 후반대부터 시작되는데요. 청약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별 공급 7월 7일, 1순위 7월 8일, 2순위 7월 9일, 당첨자 발표 7월 15일, 정당 계약 7월 28일부터 30일까지이며 부산, 울산, 경남 거주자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할 수 있습니다. 쌍용 더 플래티넘답게 내부는 포베이 구조로 통풍과 채광이 탁월하며 커뮤니티 시설에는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독서실까지 마련돼 있습니다. 특히 전매 제한 6개월, 비규제 지역, DSR 3단계 적용 제외라는 점도 놓칠 수 없겠죠. 여기에 아이맘 부산 플랜에 따라 신혼부부 및 다자녀 가구는 분양가 5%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입지, 실거주와 투자가치까지 모두 갖춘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청약 일정을 꼭 체크해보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요집어때였습니다. 감사합니다.